오늘 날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이고요. 제가 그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한 분 계신데 그분을 위해서만 찍, 찍는 영상이에요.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해볼 건데 그 댓글 내용을 토대로 그냥 제 기준으로 하는 걸 말씀드릴게요. 저도 워낙 초보자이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하고 있다 요거까지만 말씀을 드릴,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어떤 swap이나 다른 더 좋은 방법은 일단 다른 루트를 통해서 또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제가 워낙 저도 초보기도 하고 해서 제가 그나마 조금 안정적이고 확실하게 쓰고 있는 방법을 이렇게 영상에 좀 실어 볼 건데, 일단 또 오늘 허접하게 또 이렇게 메모장 띄워서, 일단 저는 업비트가 국내에서 가장 어, 편하기 때문에 업비트에서 일단 요 중에 하나를 구입을 해요. 지금 만약에 제가 이더리움을 뭐 백만 원어치 어, 구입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이 중에 하나를 백만 원어치 구입한 다음에 바이낸스로 그냥 일단 보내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저는 이오스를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오스를 매도, 매도를 하겠죠. 그러니까 보통은 유에스디티로 판매를 하지만은 지금 이더리움이 필요하면은 바로 또 이더리움으로 판매를 해도 되겠죠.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저는 워낙 이오스를 많이 transaction을 해요. 그 남들과는 다르게. 그래서 보통 이걸로 매도를 하는데 지금 이티에이치, 이더리움으로 판매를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예를 들자면 이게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지금 이티에이치 이런 걸로 판매를 할 수도 있고요. 뭐가 더 효율적인지 그걸 선택하신 다음에 이렇게 구입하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더리움까지 이제 됐죠. 뭐 유에스디티로 변환해서 다시 이더리움을 사던가 아니면 요 중에서 이제 판매를 이더리움으로 판매를 하던가 해서 이제 이더리움이 생겼죠. 이거를 바로 메타마스크로 그냥 보내버려요. 이렇게 무조건적으로 이알씨 이십 네트워크를 사용해야 되겠죠. 제가 국내 거나 해외 거 minting을 할 때 무조건 여기로 집어넣었었어요. 이게 그냥 표준이고 거의 그냥 무조건적으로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일로 이알씨 이십 뭐 네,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통해서 일로 보내셔야 되는 것 같고, 뭐 폴리곤 체인이나 어, 바이낸스 체인 여기서 swap을 하거나 어떤 지갑 내 transaction 이런 거에 관한 거는 제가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래갖고 저는 유튜브 영상 모든 게 해본 것만 위주로 영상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해보지 않은 거는 또 언급을 못 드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다른 유튜버나 아니면 뭐 블로그 같은 거 그런 글들을 통해서 이더리움 mainnet으로 이더리움이 들어오게끔 제일 효율적으로 들어오는 방법을 또 찾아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이제 제가 일단은 뭐 이오스나 다른 트론 뭐 이런 걸로 해외 거래소 보내는 이유가, 지금 업비트는 수수료가 이래요. 지금 전송 transaction 수수료 자체가 육만 원이 넘습니다. 지금 업비트에서 만약에 이더리움을 구입해서 메타마스크로 보낸다, 이렇게 큰 금액이 들어요. 근데 지금 바이낸스는 제가 일단 지갑 주소를 가리기 위해서 이렇게 스크린샷을 방금 떠갖고 해놨는데 영 점 영영이 이더예요. 무조건 여기로 보내야 되니까 영 점 영영이, 이게 오 달러 정도니까 여기서 영 점 영영이 칠천 원밖에 안 되죠. 바이낸스에서 메타마스크로 이더리움을 보내게 되면은 정-, 정말 거의 뭐 아홉 배예요. 아홉 배. 업비트에서 바로 보내게 되면 아홉 배나 손해를 보면서 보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, 이거는 저는 전혀 어, 뭐 이런 업비트에서 그러니까 수수료가 거의 안 드는 뭐 트론, 이오스, 뭐 어쨌든 리플 보내기도 하고 이런 것만 보내지, 뭐 이더리움 같은 거는 전혀 업비트를 사용하지 않고 있어요. 너무 이거는 개인 입장에서, 개인 입장으로 봤을 때 이거 너무 손해예요. 진짜 너무 말도 안 되는 것 같고, 차라리 slippage나 뭐 가격 변동이 심하지 않은 수수료가 싼 그런 거를 바이낸스나 뭐 기타 등등 다른 해외 거래소로 보낸 다음에 이런 수수료로 그냥 메타마스크 보내는 게 가장 간편하고 정확하고 확실한 방법이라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고요. 뭐 기타 다른 스왑 뭐 이런 것들은 자세하게, 자세하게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건 아예 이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제 그냥 개인적인 어, 방법을 그냥 말씀드리는 거고요. 더 좋은 방법이 있, 있다면은, 더 좋고 확실한 방법 그런 게 있다면은 그런 걸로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제가 제 채널에 뭐 이렇게 minting 뭐 이런 거 써놓은 게 다 minting을 한 거를 영상을 또 찍어 놓거든요. 저도 뭐 기억이 안 날 수도 있고 해서 요번에 본보기가 좋은 게 댓글에 달아 주셨을 때 찾아보니까 또 있더라고요. 이렇게 이더리움 기반으로 <clears throat> minting을 했던 게 남아 있어서, 사이트는 거의 어떤 제가 해외 이더리움 기반으로 minting하는 거를 경험을 또 해봤는데 몇 번 거의 비슷해요. 거의 비슷하고 지갑 연결하고 민트 버튼 누르고 그게 끝입니다. 그래서 minting 이제 시작되는 날 사이트가 알려주고 그 사이트에 들어가다 보면은 이렇게 떠요. 그럼 지갑 연결, 메타마스크 이더리움 mainnet 연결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민트 버튼 눌, 당연히 눌러야 되겠죠. 요 때는 이제 한 시였는데 한 시 되자마자 그냥 여기 민트 버튼 눌러 주시면은 이렇게 메타마스크 확인창 같은 게 떠요. 이 금액이 minting 금액이었고요. 그리고 이제 수수료 같은 거 이렇게 뜹니다. 지금 수수료가 이만큼 든다. 지금 그때 이십일 달러였어요. 근데 이게 십오 초나 거의 삼십 초마다 바뀌어요. 좀 새로 고침식으로 바뀌어지게 되는데, 제가 봤을 때 이게 만약에 뭐 큰 차이는 없더라고요. 갑자기 기하급수적으로 십 달러가 된다는 둥, 무슨 사십 달러가 된다는 둥, 이런 건 경험해 본 적이 없고요. 거의 뭐 십구 달러, 십팔 달러 내려가거나 이십사 달러가 되거나 뭐 거의 그 정도 수준이에요. 많이 변동이 돼봤자. 그래서 저는 영상에서 좀 테스트 사, 테스트 할 겸 기다린 적도 있는데, 이제부터는 약간 좀 빡센 minting이다, 인기가 너무 많거나 집중이 많이 된다 그러면 이거 상관없이 이십 달러 정도가 맞나 만 보고 요 밑으로 내려가면은 또 확인 버튼 뜨거든요. 그냥 그거 바로 누르는 그런 방식으로 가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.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통적으로 요 정도 가스비가 들었거든요, minting할 때. 근데 이거는 어떻게 개인이 지금 이십 달러를 이 달러로 줄이고 이럴 방법이 없어요. 이런 minting이 몰리거나 이더리움 네트워크, transaction, 뭐 여러가지 거래가 몰릴 때 이런 gwei라는 단위가 올라가면서 수수료가 올라가게 돼 있더라고요, 사람들이 몰릴수록. 근데 뭐 케이팝 시티즌도 워낙 관심들이 또 많았고, 요번에 카키라도 은근히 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. 핫하기도 할 것 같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, 그래서 minting 요금은 어쨌든 그렇게 개인이 어떻게 신경 써봤자 기하급수적으로 막 팍 튀거나 팍 내려가거나 그렇게 할 수는 없다. 뭐 어떻게 할 수는 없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부터는 그냥 확인만 하고, 어, 금액 확인만 하고 확인 버튼 누-, 누르는 걸로 일단 가려고 합니다. 그렇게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지금 minting은 시간 싸움이라서 정말 핫하고 빡센 거는 진짜 일 초가, 일 초 단위로 정말 판가름이 나기도 하고 일 초가 아쉬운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거 기다릴 시간이 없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가려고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제가 며칠 전에 알아낸 거예요. 그 지인한테 이더리움을 좀 소량 보내주게 되는 일이 있었어서 보내줬었거든요. 그, 그 지인이 거래소 지갑인지 메타마스크 지갑인지는 확인이 안 되는데 실제로 뭐 얼굴을 보거나 할 수 있는 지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내줬었어요. 근데 그냥 뭐 minting, minting 거래가 아니거나 뭐 일반적인 transaction일 때는 이거밖에 안 돼요. 수수료가 지금 일 달러예요. 일 달러, 일 점 오 달러인데 아까에 비하면은 훨씬 적죠. 그래서 요거는 일단 뭐 minting이 실패하거나 아니면 뭐 이더리움 그 mainnet 메타마스크 안에 있는 이더리움 그 금액이 그냥 나는 또 뭐라도 사던가 굴려야 되겠다, 그럴 때는 그냥 부담 없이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밖에 안 돼요, 수수료가. 제가 그때 지인한테 보내주면서 이, 삼 달러인가에 보내줬었고, 지금도 이제 또 한번 확인차 영상 찍으면서 한, 봤는데 이 달러가 안 돼요, 이 달러가. 그래서 minting을 실패하거나 이제 재차 메타마스크에, 메타마스크에서 본인의 지갑이나 어, 뭐 이렇게 다시 되찾을 때 그때의 수수료는 굉장히 낮기 때문에 또 부담이 없다. 또 여기까지 또 설명을 드릴게요. 그래서 영상이 내용이 좀 많이 부족했지만은 제가 직접 해본 것만 설명을 드렸고요. 기타 등등 swap이나 여러가지 더 효율적이고 더 전문적인 거는, 어, 개인적으로 더 찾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제가 해본 것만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, 그래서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간단히 하겠습니다.